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구룡포입니다. 구룡포 해수욕장인데 여기에 새로운 명물이 들어섰습니다. 짜잔! 영일만 해파랑길. 자, 여러분께 여기 영일만 해파랑길 구룡포 해수욕장에 보시면 여기 바다 둘레길을 이용한 멋진 고공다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여기에서 저 멀리 구룡포 주상절리도 바라볼 수가 있고요. 좀 특이한 게 여기에 돌들이 예뻐요. 그리고 이쪽은 다른 데와는 다르게 이렇게 세 개의 전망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전망대를 둘러보실 수가 있어요. 전망대가 세 개고 이 다리가 생각보다 깁니다. 한 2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동해안에 이렇게 특이하게 만든 데는 아마 여기 구룡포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동그란 전망대, 저쪽에 사람 두 분 계시는 데도 보이죠? 저기 또 멀리 보시면은 저기 확대를 해보는데 요 바위들, 요것도 굉장히 특이해요. 구룡포에 오시면 보실 수가 있는 굉장히 특이한 바위도 있고 전망대도 있습니다. 자, 이제는 저쪽으로 왼쪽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자, 이 왼쪽에 가다 보면은 여기 이 바닷가, 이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파도가 많이 치는데 여기 잔잔하면은 학생들, 애들이 놀기 참 좋습니다. 맞은편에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거든요. 이 도로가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내려온 길이면은 여기 또 해변이 있고, 이 해변 맞은편이 이 모양입니다. 자, 이제 저쪽 전망대로 한번 가볼게요. 자, 전망대에서 저 반대편 전망대에서 제가 좀 특이하다 하는 돌들이, 바위들이 오거든요. 요거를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특이한 돌들을 자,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특이한 돌은 이 두 번째 전망대 여기 앞에 있습니다. 자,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동글동글동글동글 동글동글동글동글. 자, 두 번째 동글동글동글한 모습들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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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많이 불죠? 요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쪽에 멀리 보이시는 데가 세 번째 전망대 저쪽입니다. 저쪽에도 저 볼 게 또 있어요. 아, 이제는 두 번째 전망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전망대고요. 자, 두 번째 전망대에서는 요런 모습이고, 세 번째 전망대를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쪽에는 첫 번째 전망대이고요. 구룡포가 너무 멋있어졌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여기 보시면 무슨 카페 같은 거 있죠? 카페. 이 카페 앞에 여기 무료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전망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200m? 한 300m 되는 것 같은데. 한 300m 될 것 같습니다. 아, 아까 그 몽글몽글한 바위들 요런 모습입니다. 요런 모습. 요런 모습. 자, 세 번째 전망대로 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전망대도 요런 좀 특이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무슨 담장을 쌓아놓은 것처럼 요렇게 돼 있고요. 맞은편은 요런 모습이고요. 자주 낚시하러 들어갔네요. 이쪽은 물이 조금 깊지만 이렇게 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볼게요. 자, 가시다 보면은 오른편에 흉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흉가도 있고요. 저 끝에는 카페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전망대가 됩니다.
왼쪽에 저기 카페 쪽에도 주차장이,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넓은 주차장은 요 부분입니다. 요 차들 세워져 있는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두 번째 전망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고 파도가 좀 치네요. 자, 요렇게 저기가 이제 커피집 보이시나요? 저 맞은편에. 자, 여기 커피집. 커피집이 마지막입니다. 여기는 구룡포 해수욕장에 있는 해파랑길입니다. 굉장히 큰 데크가 3개가 있고요. 전망대가 있고 구경 한번 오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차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 사장님입니다.